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아이클레이로 좋은 액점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아이클레이가 뭔가 좀 이렇게 굳었는데, 네, 보라색 아이클레이거든요. 네, 되게 뭔가 좀 굳었어요. 쭉쭉 안 늘어나죠? 네, 이 아이클레이를 가지고 오늘은 좋은 액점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준비물은 섞을 통 2개, 섞을 것 저는 2개 준비했고요. 1개도 됩니다. 아이클레이, 물 하고 고체형광펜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초간단 아이클레이로 액점 만들기고요. 이건 정말 간단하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좀 뭔가 여기 보라색 아이클레이를 넣어놨는데 뭔가 통이 조금 색깔이 바랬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러면은 통에다가 통 한 개에 아이클레이를 넣고 물과 1:1 비율로 넣어줍니다. 네, 1:1 비율쯤으로 아이클레이를 넣고 섞어주세요. 이거 아이클레이 완전히 녹여주시면 되고요. 손으로 저는 이렇게 같이 사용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뭐 딱불 뚜껑이나 이렇게 했다가 또 빼서 조물조물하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손이랑 같이 그냥 이렇게 섞으면은 한 2, 3분쯤이면은 거의 다 섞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물이 많이 흘릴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옆에 휴지 필요하고요. 휴지는 따로 준비물에 넣지 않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 다 섞어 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쉽게 아이클레이랑 물을 거의 1:1 비율로 해서 섞었더니 이렇게 됐어요. 중간중간에 농도 맞춰서 물 더 넣어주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좀 잘 흐르는 아이클레이 액점을 만들어주세요. 이거는 네, 이 정도 농도로. 이것보다 조금 더 물이어도 되는데 저는 좀 그러면은 나중에 완성할 때 좀 잘 안 뭉칠까봐 좀 무서워서 저는 그런 걸 좀 잘 못해가지고. 그러면 네, 이렇게 아이클레이와 물을 섞어주셨으면 또 다른 통에다 물을 담아주세요.
네, 물은 이 정도만 담을 거고요. 바닥에 저는 조금 안 차네요. 이게 좀 넓다 보니까. 그리고 고체 형광펜을 우려주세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순간 놀라가지고. 네, 휴지에 꼭 준비하시고요. 해서 고체 형광펜을 우려주세요. 저는 고체 형광펜 노란색 우릴게요. 네, 저는 이렇게 고체 형광펜을 우려줬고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딸려올 정도로만. 네, 이게 형광, 어머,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너무 고정이 안 됐네요. 이게 되게 형광색인데 실제로 보시면 내 화면에서는 되게 조금 개나리색 같이 나오네요. 조금 어두워서 그런가. 네, 그러면 이 고체 형광펜 물을 여기에다가 이 아이클레이 액점에다가 넣고 섞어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출처는 따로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근데 좀 워낙 간단한 방법이라서 그냥 출처는 따로 없는 걸로 할게요. 저는 뭐 누구 어느 분의 영상이나 그런 거를 보고 하지는 않았고요. 그냥 제가 생각이 나서 하는 거라서 아이클레이가 좀 많이 남았길래. 네, 이렇게 완전 쉽게 섞였어요. 이거는 완전 그냥 아이클레이에다가 막 물 섞고 소다 넣고 해가지고 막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조금 지금 마블링은 없지만 그래도 마블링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왜냐면은 조금 고추 형광펜 물을 아무래도 넣어서. 네, 한번 꺼내볼게요. 이게 되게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한번 만져보면서 아, 그리고 이거는 구독자 120명 돌파 특집이고요. 제가 구독자가 벌써 120명이 넘었는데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영상을 요즘에 좀 많이 못 올려요. 그래가지고 정말 죄송한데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네, 그리고 제가 이 전 영상에서도 좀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어떻게 말해야 되지? 제가 이름을 망고YouTube로 바꿨는데요.
근데 제가 망고 막 무슨 유튜브 막 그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이름을. 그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바꿨는데 저는 그냥 망고를 좋아하기도 하고 좀 다른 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냥 갑자기 망고가 떠올라서 그런 건데 다른 과일 이름도 많이 하시니까. 근데 제가 망고 유튜브가 이름이 많이 없으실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망고가 제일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망고로 했는데 망고 유튜브를 쳐보니까 유튜브 검색창에 되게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뭐 액괴 만드는 분은 별로 없으신 것 같은데 뭐 게임이나 그런 거 소개하시는 분이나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뭔가 망고 유튜브가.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좀 놀랐어요. 뭔가 의외였어요. 망고가 그렇게 좀 이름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저는 망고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은 건데 이름을. 제가 근데 이름을 그냥 제 이름 본명에서 어떻게 이름을 바꾸는지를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못 바꾸고 있었는데 좀 본명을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못 바꾸고 있었는데 제가 막 찾아보다 보니까 이름 바꾸는 법을 알아가지고 이름을 바꾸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분 잘 나가시는 분들 이름이나 그런 거 따라한 건 절대 아니고요. 일부러 뭐 따라하려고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그냥 망고 유튜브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액괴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액괴를 돌아와서, 근데 이 액괴는 좀 뭔가 고체형광펜에 넣은 액괴의 특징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좀 뭔가 이렇게 폴리머 같이 물 섞은 폴리머라고 그래야 되나? 좀 폴리머 뚝뚝 끊기잖아요. 근데 이건 뭔가 좀 뚝뚝 끊기긴 한데 뭔가 탱글하기도 하고 그냥 탱글 푸딩 액점 같아요. 좀 뭔가 탱글하기도 하고 좀 뭔가 쫀쫀하기도 하고 뭔가 물액점이라 그래야 되나? 물액괴점토 같이. 손에는 조금 묻네요. 생각보다 이게 좀 붙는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좀 이렇게 딸려오는. 근데 손에 좀 많이 묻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면 다 띄어져요. 근데 랩 같은 거는 당연히 잘 되고요. 근데 풍선도 되긴 하는데 좀 잘 터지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뭐 출처는 아마 따로 없으실 것 같아요. 이런 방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서. 출처는 그래 제 출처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다른 분 출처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도 이거는 우리 모두의 출처로 저는 일단 남겨둘게요. 다른 분이 이거를 정식으로 자신 출처라고 해서 하시는 영상을 올리신 분이 있으시면 죄송한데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 액계 완전 잘 흐르고요. 좀 뭔가 물처럼 흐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퍼지기도 잘 돼요. 퍼지기는 진짜 빨리 되죠. 그리고 진짜 이건 좀 물 섞은 폴리머 같이 좀 흐르는 폴리머라고 그래야 되나? 뭔가 잘 끊기기도 하고 좀 잘 랩 같은 거를 하면 이렇게 잘 찢어지기도 하고 뭔가 저는 아이클레이가 왜냐하면 좀 굳어있기도 하고 좀 그래가지고 원래 잘 늘어난 아이클레이를 하면 이것보단 조금 더 좋아질 거예요. 조금 더 액정같이 뭐라 그래야 되나. 그리고 고체형광펜 물은 한 4분의 1, 한 6분의 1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클레이 액점에 6분의 1 정도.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이거는 좀 마블링도 안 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아이클레이만 이렇게 하면 뭔가 좀 그래가지고 저는 근데 물풀이랑 소다가 별로 안 남아서 이렇게 하게 됐고요. 네, 이거는 별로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아이클레이가 많이 있으신 분들은 따라 하시면 이건 좀 숙성해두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 구독자 120명 돌파 특집, 제가 한 구독자가 120명, 124명 정도 될 거예요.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구독자 120명 돌파 특집, 초간단 아이클레이로 흐르는 액점 만들기였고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